네, 오전에 대통령 법률안 거부권 관련해서 좀 심도 깊은 검토를 해오시라 말씀을 드렸는데 하셨나요?
네네. 좀 조금 했습니다.
<laughs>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가 거부권을 행사한 게 몇 건인지 아세요?
스물한 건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스물한 건입니다. 그중에서 어, 대부분이 좀 대통령의 헌법상의 의무와 위배되는 그런 어, 거부권이 상당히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중에서도 대통령 본인과 배우자에 관한 어, 내용을 주제로 하는 특검법에 대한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질의를 하고자 합니다. 지금 입법조사처에 조사한 어, 연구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대통령 법률안 거부권은 헌법적인 한계가 있다. 그 내용으로는 첫 번째로 이해충돌 금지 원칙, 그리고 국회에서의 삼권 분립 원칙, 국회를 권한을 존중해야 되는 그런 원칙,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통령의 헌법상의 의무에서 파생되는 한계, 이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이 헌법에 규정된 헌법상의 권한이지만 이러한 세 가지 정도의 내재적 한계가 있다. 이런 것이 이제 입법조사처의 논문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제 부응해서 이 헌법학자들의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에 대한 그런 입장들이 이제 많이 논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대통령 법률안 거부권의 헌법적 한계에 대한 김선하 교수의 어, 논문 중에는 대통령의 사적인 이해와 충돌하는 이유로 재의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은 헌법상 용인되기가 어렵다. 그리고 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것은 가족이나 본인과 관련된 경우에는 거부권이 제한될 필요가 있다. 이준일 교수의 또 헌법상 한계에 대한 논문 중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입법조사처의 논문이라든지 지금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대통령의 거부권이 본인이나 가족과 관련된 경우에는 거부권이 제한돼야 한다. 이런 것이 학계의 다수 견해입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아까 말씀드린 헌법상의 내재적 한계인 그 이해충돌 금지 원칙을 구체화한 법률이 민사소송법이나 형소법, 헌재법, 여기에 보면 법관은 본인과 사적 이해관계가 있는 가족이나 배우자 관련된 사안이면 제척이나 회피나 기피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법에도 국회의원은 사적인 이해관계가 있으면은 그게 대해서 회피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피피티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에 일반적으로 공직자는 사적 이해관계가 있을 때, 그러니까 사적 이해관계라는 게 본인이나 배우자나 가족 등이 관련된 사안일 경우에는 신고 회피하도록 이렇게 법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이 아무리 헌법상의 권한이라 하더라도 이는 어, 무소불위의 권한이 아니고 마음대로 그 무한하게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아니라 일정한 헌법상의 권한의 행사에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한 한계가 내재적 한계가 대표적인 것이 이해충돌 금지 원칙이고 그것을 구현한 법들이 이러한 법들이고 여기에 대통령도 적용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르면은 대통령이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에 규율 대상이 된다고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수사 뭐 이런 관련 사안에 있어서는 대통령도 어, 회피하고 그 회피를 신고해야 된다, 이렇게 의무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대통령과 관련돼 있는 특검법인 채해병 특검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수사 외압이 가장 중요한 내용을 구성하고 있는 법이고요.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특검법은 배우자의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한 수사를 내용으로 하는 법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일련의 헌법상의 내재적 한계와 관련 법령에 따르면 당연히 대통령이 이 특검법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를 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후보자님 견해를 여쭙겠습니다.
헌법 자체에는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에 대해서 어, 내재적 한계에 관한 그런 특별한 규정은 없습니다. 다만 이론적으로 내재적 한계라는 것을 다수 의견에서 인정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어떤 방법으로 구현될지 여부에 대해서는 종국적으로 헌법의 해석을 통해서 판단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이 그 기본적으로는 그 취지는 그 제이 요구권의 어떤 내재적 한계를 구현하는 것이다라는 어, 취지에는 공감을 하지만 과연 그 내재적 한계가 이런 식으로 구현되는 것이 맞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에 대한 권력 분립 측면에서의 방법을 본다면은 어, 국회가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 아, 그 요건이 있습니다. 제가 그 조금 더 강화된 의결 규정을 두고 있음으로써 국회로서는 대통령이 제이 요구권을 행사했을 때 강화된 어, 의결을 통해서 다시 법, 그것을 법률로 확정시키는 그런 권한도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재적 한계가 과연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인지 여부는 조금 더 어, 심, 심, 만약에 사건화가 된다면 심판 대상에 으로 고려될, 좀 고려를 해봐야 될 심도 깊은 검토가 필요하고 해서 검, 결정돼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네.
무소불위의 권력은 아닙니다. 다만 그 내재적 한계가 어떻게 구현될 것인가는 검토를 해봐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 후보자님 오전에 비해서 비교적 활발하게 본인의 의사를 표현을 잘 하시는데요. 그것이 뭐 누가 동의하고 동의하지 않고 뭐 그, 그 문제를 떠나서 어 저는 후보자가 적극적인 소신 발언은 민주당에게 유리하든 국민의힘에게 유리하든 저는 그렇게 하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야 저희가 이제 경과보고서 채택을 할 때도 이런 부분은 이렇다, 저런 부분은 저렇다 이렇게 저희가 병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답변해 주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는 조배숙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